안녕하세요, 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청기를 집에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보청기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청기 형태는 귀속형 보청기부터 해서 귀걸이 형태 보청기까지 청소하는 방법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귀속형 보청기는요, 이 앞에 구멍이 보이시죠? 이 구멍이 소리가 전달되는 구멍인데, 이 구멍에 이제 외이도에 착용되면서 귀지가 조금씩 들어가서 여기가 막혀서 소리가 안 나오는 그런 현상이 가장 많이 발생해요. 근데 이제 이 구멍을 청소할 때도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먼저 보청기를 청소하는 솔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솔을 가지고 이 구멍을 보면서 이렇게 털면 여기 앞에 묻어있던 귀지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소를 하실 때는 측면으로 이렇게 털어내시던지, 제일 좋은 거는 아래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털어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 이제 솔 자체가 모가 얇기 때문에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잘 하시지만 어르신들은 청소하기 되게 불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얇은 솔이 아니라 가정용 칫솔, 이 칫솔을 이용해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보청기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칫솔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렇게 모가 길다고 보면 그 모가 너무 부드러워서 잘 안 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위로 반 정도를 잘라주시고 칫솔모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보청기를 털어주시면 청소하기는 훨씬 편리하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귀속형 보청기를 구입하시면 이런 뾰족한 도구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거는 벤트, 그러니까 보청기에 환기구가 있는 경우에 환기구를 청소하는 도구예요. 자, 여기 보시면 보청기 윗면에 보면 구멍이 한 개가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이 환기구인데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 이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기압 차이를 없애주고 깝깝함을 조금 없애주는 그런 용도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벤트를 청소하실 때도 이 뒤쪽에서 이렇게 찔러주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럼 이 사이에 끼어있던 귀지가 밖으로 배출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배출을 시키고 나면 이 부위를 이런 식으로 솔로 좀 털어주시면 여기 묻어있던 귀지가 다 사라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뒷면에 보시면 외부에서 소리를 잡는 마이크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그냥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보청기들이 어떤 이제 방지막 같은 게 씌어져 있기 때문에 그 방지막에 묻어있는 귀지만 잘 털어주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솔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눕혀서 털어주시던지, 아니면 솔을 이렇게 바닥에 두고 이 부위를 이런 식으로 털어주셔도 무관합니다. 자, 보청기는 외이도에 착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 냄새를 맡아보면 냄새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보청기 쉘, 이 껍데기 귀 모양에 묻어있는 귀지 같은 경우에 마른 휴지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닦아주셔도 되시고요. 집에 혹시 알코올솜 같은 게 집에 있다고 하면 이 알코올솜을 한 일주일 정도에 한 번씩 보청기 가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이제 세척이 되고 냄새도 안 나고 외부면에 묻어있는 귀지도 다 없앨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알코올솜을 이용해서 청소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귀걸이 형태. 이 귀걸이 형태 같은 경우에도 앞에 꽂히는 ear dome이라든지 ear tip 이런 것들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청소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을 솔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되시고, 또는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셔도 되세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말랑말랑한 ear mold를 제작한 경우에는 빳빳한 솔로 터는 경우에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부드러운 솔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 귀걸이 형태 보청기도 이 뒷면에 보면 마이크가 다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RIC 보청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 부위도 솔을 이용해서 이렇게 털어주시면 깨끗하게 관리하실. 자, 다음은 보청기를 보관하는 방법이에요. 모든 제조사들이 이렇게 비슷한 통을 사용하거든요. 이런 통이 있으면 여기다가 습기를 제거해주는 실리카겔을 넣으시고 거기 위에 이런 스펀지를 덮으신 후에 보청기를 보관하시면 됩니다. 보청기를 보관하실 때는 건전지 뚜껑을 항상 열어두시고, 이렇게 건전지를 제거해 주시면 가장 좋지만 제거를 안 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넣고 나서 뚜껑을 덮어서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하시지 않는 시간대에 기기 내부에 있는 습기를 제거해 준다든지 이러면 보청기 내부의 부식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막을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일주일이나 더 자주 방문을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전문센터를 방문하셔서 내부 세척을 받아주시고 기계를 통해서 습기를 제거해주면 조금 더 보청기 수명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연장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청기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주 오시면 자주 오실수록 좋다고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오셔서 보청기를 보관하시면 맡겨주시면 제가 청소를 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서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실리카겔을 이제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대부분의 이 실리카겔은 이렇게 주황색을 띠던지 짙은 갈색을 띠고 있어요. 이런 알맹이가 안에 들어있는데 얘가 습기를 많이 먹으면 하얗게 변하거든요. 이렇게 하얗게 변하고 나면 얘를 교환해 주셔야 돼요. 보통 이제 계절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습기가 많기 때문에 교환을 하는 시기가 조금 더 빠르실 거고요. 나머지 계절에는 보통 한 달에서 한 두 달 그 정도 사이에 이거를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색이 변했다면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 도움되셨나요? 보청기는 구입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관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전문센터 또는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보청기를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뭐 세척을 받는다든지 또는 뭐 습기 제거, 그리고 이제 이상이 없는지 성능 분석을 통해서 점검을 꾸준하게 하신다든지 이러는 게 보청기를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은 따로 발생하지 않고요. 독일지멘스보청기 북부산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센터의 고객이 아니어도 제가 대부분 다 무상으로 이런 관리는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이제 기기에 문제가 있어서 부속을 교환해야 한다든지 또는 뭐 다른 문제가 있는 경우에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비용을 받지만, 특별하게 이제 제가 여기서 해드릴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다 비용을 받지 않으니까 저희 센터의 고객이 아니고 또 미안해서 또는 여기서 구매한 게 아니어서 여기로 오면 좀 미안하기도 하고 부담스러워서 못 오시는 분들 걱정하시지 마시고 전문가의 관리를 받으셔서 보청기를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본인에게도 훨씬 좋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고 이런 것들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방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정보를 통해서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